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계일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코인은 크레딧코인인데요. 최근 크레딧코인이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아요. 올 초에 나왔던 과대낙폭 구간 있죠? 여기 매물대 상단을 뚫어주었는데 여기서 놓치신 분들은 아쉬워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게, 저는 상장빔 나왔던 여기 이 구간 있죠? 비트만 무너지지 않는다면 어차피 뚫어준 후에 신고가 갱신할 거라 보이고, 우선 크레딧코인의 발행사인 글루아가 나이지리아 정부의 CBDC 공식 파트너로 선정됐다는 호재 이슈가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기도 하니까 그건 좀 이따 차트 설명 먼저 한 이후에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 건데요. 그렇다면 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설명드릴 게 있는데, 저는 여러분이 수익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이 영상 찾아보고 계신 거 잘 알고 있어요. 저는 비싼 돈을 내고 해외 인사이트 및 다양한 최신 정보를 통해서 어디서 사고 팔아야 하는지 투자 전략을 보내드리기도 하니까 반드시 참고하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고 결코 피해보는 일이 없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영상 후반부에 나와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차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크레딧코인 차트 한번 보시면 올해 초 전고점 매물대 추세 상단까지 돌파해주고 소화해주면서 다음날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는데, 저는 여기서 조정 나왔다가 매물 한 번 더 완벽하게 소화해주고 오를 줄 알았더니 뭐 호재거리도 있고 그래서 그런지 전에 있던 추세선 상단 부분까지 터치해버리고 왔어요. 근데 이게 이미 볼린저 밴드 상단 라인도 장중에 터치한 후에 재차 지지받으면서 반등 나오고 있는 거고, 이전에 수렴 만들었던 추세선 상단 부분의 매물까지도 소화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상승 나와준다면 큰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때 보시면 비트 따라 다른 alt들 큰 상승할 때 맞춰서 크레딧코인도 상승 추세 타면서 800원 라인 뚫어주고 구름대 위로 상승 났다가 조정 나왔는데 이 저항 라인이 지지선으로 바뀌고 이 초록색 21선 탄탄하게 지지받아주길래 타점 이때 드렸었는데, 이때 잡으신 분들은 추세 상단 목표가 잡으시고 분할 매도 들어가시라 말씀드렸었어요. 근데 그보다 이미 더 크게 상승 뚫어주었기 때문에 지금 추세선 상단까지는 기간 조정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지금 같은 불장에선 이보다는 상장 첫날의 꼭대기 부분까지 빠른 시일 내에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과연 우리에게 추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올라갈지인 것 같은데요. 만약 바로 올라가게 되면 기존 보유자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 라인까지는 조금씩 분할 매도 진행하셨다가 조정지지 받아줄 때 추가로 수익 극대화하시면 될 것 같고, 신규 진입 같은 경우는 지금 타점도 충분히 위에 특별한 악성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늦진 않았다고 보지만 모든 투자는 언젠가 올라간다는 생각만으로 이렇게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것이 아니니까 조정이 나오고 지지해줄 때 타점이 오면 우리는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싸게 잡는 것이 훨씬 더 나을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타점만 나와준다면 추가적으로 영상 찍어서 알려드릴 거니까 안심하시고, 혹여나 영상 보고 실시간 대응이 어렵거나 마땅한 자리가 안 나오면 아직 다른 종목도 대상승 초입 구간인 게 많으니까 필요하다 요청하시면 올라갈 이유와 함께 목표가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크레딧코인이 막연하게 차트만 본다고 해서 대응할 수는 없겠죠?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호재 관련 이슈와 정보를 말씀드려 볼 건데요.
우선 크레딧코인은 이더리움 블록체인 기반으로 사용자들이 대출이나 상환, 채권 매입 및 매각 등의 금융거래를 할 수 있으며 모든 거래 기록을 블록체인에 안전하게 저장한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은행이 아닌 곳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신용정보를 제공하면서 대출이나 투자에 직접적인 거래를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런 크레딧코인의 개발사인 글루와가 일단 K블록체인 기업인데 꾸준히 친하게 지냈던 아프리카 경제대국인 나이지리아와 최근에 CBDC 이나이라 프로젝트 주요 협력 업체로 선정되었다는 기사가 나왔었어요. 크레딧코인이 가진 기술로 플랫폼에 대한 금융 서비스의 접근성과 신용거래의 투명성을 제공하고 나이지리아와는 이러한 파트너십 체결을 진행하면서 이미 구축된 실물 연계자산 네트워크의 기존 금융 생태계를 소외계층도 은행 서비스에 접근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로 열어주기 때문에 그런 혁신적인 프로세스 개선에 대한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코인인데요. 그리고 나이지리아가 아프리카 최대 경제국으로서 가상자산에 대한 관심도 높을 뿐더러 바이낸스 전 CEO 창펑자오도 지속적으로 관심있게 언급할 정도로 잠재력이 큰 국가니까 코인 시장에서 이러한 호재는 좀 지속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아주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파트너십 체결이 주요 호재거리로 적용되면서 최근 그런 상승에 더더욱 발판을 만들어준 것 같은데, 저도 실물 자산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게 된 K기업에 대한 그런 전망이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이 크레딧코인이 지금도 열심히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이런 상승 욕심 부리면서 내동매매하다가 쫓아다니는 거는 결국 불나방처럼 수익 못 내고 멘탈적으로 심리적으로 힘들어지는 경우도 많으니까 기존 홀더분들도 혹여나 길게 끌 생각 아니라면 좀 물리지 않게끔 제가 드리는 대응 전략을 좀 잘 참고하셔서 따로 내어드리는 타점에 다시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어떻게 크레딧코인을 대응하면 좋을지 말씀드릴 거고 추가적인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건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한계일 2024년 대응 전략집 최신판인데요. 이건 제가 정말 몇 달 동안 정성과 시간을 엄청 들여서 남녀노소 누구나 알기 쉽게 정리해둔 전략집이에요. 여기에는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되어 있는 모든 코인에 대한 대응 가격 라인이 담겨져 있고 해외 인사이트에서 코인별로 다음 주 내용에 대한 정보나 돈을 내고 받아보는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이를 종합해서 다음 주에 나올 큰 호재 이슈를 매일 확인하면서 각 종목마다 새로 나오는 정보를 추가하면서 최신화하고 있으니 원하시는 분들께 드릴 거예요. 해당 코인의 신규 매수 구간이나 물렸을 때의 물타기 구간, 매도 시점 및 목표가, 어떤 악재나 대응하기 힘든 세력의 시나리오까지 모든 경우의 수를 따져가면서 대놓고 얼마 얼마라는 가격들을 적어놨기 때문에 직접 받아보셔서 확인 후 판단해보시면 되겠고, 코인들은 변동성이 워낙 크기도 하니까 저는 리스크가 조금이라도 커 보이는 투자는 절대 권하지 않기 때문에 애초에 그런 것들은 내용에 넣지도 않았습니다. 최악의 상황에 대한 그런 손절가도 모두 적어두었기 때문에 이것만 받아보셔도 매매에 있어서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긴 해요. 근데 거기다 지금 며칠간만 선착순 한정으로 검색기 다운로드 링크도 하나 열어놨으니 같이 보내드릴 건데, 이건 다른 유명한 유튜버들도 많이 쓰고 있는 거고 업비트 원화마켓에 있는 종목명만 치면 모든 검색 엔진에 나와 있는 정보를 토대로 차트를 분석해주는 AI 지표라서 함께 보시면 정말 유용하고 안심되실 거예요. 사실 그냥 이거 하나로도 이렇게 매수 신호라 떠주면 매수하고 매도 신호 떠주면 매도하면서 이렇게 간단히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솔직히 변동성 심한 코인 시장에서 유연한 타점은 인간만이 잡을 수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저의 철저한 분석과 가격대 라인을 먼저 보시고 이 해당 검색기에 쳐서 매수 매도 신호를 좀 비교해 보시면 더욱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어요. 이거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 위에 010-7977-5498 번호로 구독이라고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솔직히 이미 이거 받아보신 분들은 비교해보면 알겠지만 제 대응 전략에는 모든 시나리오가 다 들어있어서 검색기보단 상황마다 대응하기가 편하실 거예요. 근데 대응 전략집 관련해서 막 뻥치지 마라, 어떻게 업비트 모든 종목을 다 담냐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 간략히 보여드리면 거의 300페이지 가까이 있어요. 정말 많은 시간을 정성 들여 투자해서 업비트 원화마켓의 모든 코인을 정리해두었고, 복잡해 보여도 이게 원하는 코인 종목명을 찾기 쉽게 방법도 앞에 써두었으니 바로바로 찾을 수 있으니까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또한 이 자료집 하단에 있는 이 4개의 템플릿에는 변동성 심한 코인들을 빠르게 대응 못하시는 바쁜 분들을 위해서 딱 한 가지 종목을 엄선해서 넣어두기도 했는데요. 그렇게 많은 코인 종목 중에 중장기적으로 정말 안전하게 거대한 수익 챙길 수 있는 그런 단 한 가지의 히든 종목을 매수 매도 타점 및 시나리오까지 모두 넣어두었으니 이도 꼭 같이 확인하셔서 이건 안전빵으로 전략에 맞춰 담아가시면서 그렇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이걸 보내드린다고 해서 돈을 요구하거나 받거나 그런 거 일체 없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수익 잘 내고 있으니 채널 성장을 위해 좀 구독과 좋아요 같은 것만 꼭 해주시면 됩니다. 받아보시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010-7977-5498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고, 보내주신 당일에 집계해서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받아보시게 되면 구독자분들만 확인하시고 절대 다른 곳에 유포는 하지 말아주시길 당부드리면서 조용히 수익 엄청 챙기셔서 가족, 친구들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그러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의 피 같은 돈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고자 투자 전략집을 정말 열심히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면 그냥 문자 띡 하나 보내놓고 받아가시지 마시고 저랑 소통도 좀 하시면서 물린 것도 빠르게 탈출하고 추후에 다른 종목도 스스로 발굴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와 소통도 좀 잘 하시면서 제가 만든 카톡 단톡방에서 서로 정보 공유도 하고 그러는 분들인데 뭐 돈 받고 입장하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고 저도 재능 기부할 겸 실시간으로 타점을 공유한다든지 대응전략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 질문받거나 최신화된 거 새로 보내드리기도 하는 방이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 문의도 편하게 주셔도 되고요. 사람들이 정보 공유하는 거 막 읽고 있다 보면 다들 너무 빠삭하시고 그래서 저도 배울 점이 은근 많더라고요. 뭐 그리고 저는 청계일인데 이분 덕분에 제가 여기서 별명이 청계이가 됐거든요. 아무튼 이러면서 좀 저를 놀리시기도 하고 즐거운 분위기에서 편하고 자유롭게 소통하니까 카톡방도 들어오시는 거 희망하시는 분들은 따로 또 말씀해 주시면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단 소통방 같은 경우는 광고업자 같은 사람은 좀 걸러야 돼서 인원을 많이 받지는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랑 문자로 먼저 소통하시다가 상담 같은 거 필요하시면 그때 소통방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들어오셔서 정보도 많이 받아가시고 저와 같이 수익을 좀 꾸준히 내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제가 여러 곳에서 모은 이런 귀한 정보를 열심히 알려드리더라도 인간의 욕심 때문인지 실제로 이렇게 따라해서 수익 내는 사람은 진짜 매우 적어요. 그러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제가 드린 전략대로 좀 잘 따라오셔서 반드시 큰 수익 내는 그런 한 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